안녕하세요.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네이버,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에이아이, 에이엘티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주말에 예, 후원해 주신 분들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영상 POSCO홀딩스 영상에서 태양님이 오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아, 아, 이분을 제가, 아, 이분도 있었는데 제가 호명을 안 해드렸네요. 겨울, 겨울 나그네님. 아, 아까 바꾸신 거죠? 아, 아까 전에는, 예, 아까는 노친네님이었는데 겨울 나그네로 바꾸셨네요. 제가 아까 전에 호명하다가, 아, 좀 바꾸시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겨울 나그네님으로 바꾸셨네요. 겨울 나그네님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네요. 겨울 나그네. 너무 좋은데? 예, 그리고 잠깐만요. 아, 갑자기 헷갈렸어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영상에서도 겨울 나그네님이 이천 원을 다시 한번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겨울 나그네님은 제가 잊지 못하겠네요. 이름을, 아이디를. 예. 그리고 주말 영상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구구님이 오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너의 의미님, 예, 삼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피곤해서 못 보고 잠들 때도 있지만 날씨 추워진다고 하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십이월도 화이팅. 늦게 퇴근하시나 봐요. 나, 너의 의미님. 예. 일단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환희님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고영 완전매도, 에스비비테크 반매도 수익 감사합니다. 십삼 매매 종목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는 고영이 로봇주로 분류되는지 어제 매도하고 알았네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윤에스와이님, 고영 이십이 층에서 매도했는데 팔고 나니 조금 아깝네요. 감사드립니다. 항상 그래요. 우리가 매도자리를 잡고 매도를 하면 어떤 경우는 진짜, 아, 호명은 이렇게 마치고요. 우리가, 음, 고영을 좀 잠깐 볼까요? 예. 고영. 예. 고영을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여기를 잡았잖아요. 오늘도 또 약간 십 퍼센트 갔죠. 예, 일단 우리 라이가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전량 매도를 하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음, 갔단 말이에요. 예, 갔는데 어떤 경우는 갔다가 빠지면 또 운 좋게 다시 한번 매수할 수가 있는데 그냥 가버리면 또 애매해요. 그래서 오늘도 좀 더 가긴 했는데, 음, 일단 뭐 여기까지는 찝어서 올리면, 예, 원래 더 많이 갈 수도 있죠. 이만 육천 원대, 예, 이만 육천 원대까지도, 예, 갈 수가 있는 종목이었었죠. 예, 근데 우리가 고생을 해서, 예, 너무 고생을 해서 그냥 매도를 한 건데 오늘도 좀 더 갔어요. 예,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수익이 났으니까 이걸로 만족하면 됩니다. 예. 자, 네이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가 오늘 마이너, 오늘은 우리 종목들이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다시 한번 이 박스권에서, 예, 계속 맴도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죠. 이렇게 박스권에서 계속 맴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 듯 갈 듯 못 가요. 예, 그래도 십이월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도 오늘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뭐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 계속 홀딩이고요. 라파스도, 예, 십이월 첫날 뭔가 좀 하는 척 하더니 오늘 장중에 한 이 점 칠 퍼센트 이십 선 회복해나 했더니 또 윗꼬리 달고 마무리됐습니다. 건들면 올라가니까, 예, 건드리면 좋은 거예요. 다음은 마음AI. 마음에이아이도 오늘 시초가를 뛰어서, 예, 올라가려고 하다가 코스닥이 조금 밀리면서, 예, 윗꼬리를 달고 밀리면서 얘도 조금 빠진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아, 중요한 자리에서 갭이 나왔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그래도 요거 바닥 라인 있죠? 예, 바닥 라인은 그래도 회복하고 끝났으니까 내일 또 코스닥 한번 움직이면 또 갭 떠가지고 다시 갈 수 있는 거고, 일단 오늘, 어, 개인적으로는 여기 갭이 있었잖아요. 여기 갭까지는 조금 메꾸기를 바랬는데 갭을 아직 못 메꿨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홀딩스는 오늘도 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엄청 좋아지고 있어요. 얘도 이제 구름대를 넘어가려고, 예, 폼을 잡고 있습니다. 거의 볼린저 밴드 상한선에 붙어 있어요. 예, 붙어 있어서 내일은 만약에, 어, 갭 뜨지 않는 게 좋아요. 예, 갭, 만약에 갭이 뜰 거면 뭐 일 퍼센트 내외 그 정도 뜨는 게 좋고, 굳이 갭을 많이 띄우면, 음, 한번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갭 뜨지 않고 가는 게 좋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앞에 고점이죠. 예, 앞에 고점도 이제는 넘어서서 안착을 했습니다. 예, 좋은 모습을 보고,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 홀딩이고요. 음, 일단 사천칠백오십구 원, 예, 여기만 잘 이겨내면 다음 목표는 뭐 여기로 잡으면 되겠죠. 사천구백 원. 그 다음 목표는 뭐 오천 얼마대 이런 식으로 보면 되니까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비비테크가 오늘 하루 조정이 나왔습니다. 한번 분봉을 볼까요? 예, 분봉을 볼까요? 일단 에스비비테크도 자 오늘 음, <clears throat> 오선 십선 매매 조건이 됐죠, 오늘. 자, 에스비비테크가 금요일날 금요일날 이십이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 갭이 떠야 되죠. 그래서 오늘 시초가를 일 퍼센트 뛰었다가 장중에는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어, 금요일 양봉 있죠? 금요일 양봉 캔들에, 어, 이 윗꼬리의 절반이 강력한 저항대라 그랬습니다. 예, 여기에 부딪혔다가 빠졌다. 음, 오선 십선 매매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내일도 하락을 하고 모레도 하락을 해서 오선 십선 매매 기회를 준다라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적극 매수를 해봐야겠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회를 주고 있는 거니까, 어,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선 십선 매매 들어가도 된다고. 지금 아직은 한참 밑에 시간, 내일 한번 더 지켜봐야겠죠. 내일도. 내일 기회를 주고 갈지 아니면은 일단 분봉을 볼게요. 오 분봉으로 보게 되면 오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십이 퍼센트 상승 나온 자리 있죠. 이십이 퍼센트 양봉 나왔던 날 오 분봉입니다. 얘가 강력한 저항, 아, 저항이 아니라 거래량이 실렸던 자리가 요 자리죠. 예, 요 자리인데 요 자리 이후로, 어, 지지받았던 자리가 여기 금액 정도 되겠죠. 여기 금액이 얼마냐면 저가가 삼만 사천백 원, 삼만 사천백 원 정도가, 어, 지지 라인이었거든요. 그러면 삼만 사천백 원 요 라인을 일단 라인을 하나 더 놓고요. 예. 요게 이제 금요일 오 분봉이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가 이봉이죠. 이봉에서 지지 나왔던 자리가 여기가 저가가 삼만 삼천오백 원, 예, 삼만 삼천오백 원. 요 라인이거든요. 예. 요 라인을 이렇게 두 개를 그어 놓고 오늘 한번 오 분봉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당기고 쭉 보면, 음, 어, 그 라인까지는 아직 안 떨어졌네요. 그렇죠? 예. 예, 여기 라인에서 딱 끝났습니다. 여기 라인. 예, 여기 라인에서 우리가 라인을 두 개를 그어놨죠. 예, 여기 라인을 두 개를 그어놨는데, 어, 여기 라인 어떻게 보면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건데, 얘가 이제 오선까지 정말 기회를 줄지 안 줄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그 전봉에서 지지 나왔던 자리가 여기거든요. 예, 여기까지. 여기 라인도 일단 하나를 그어 놓고, 음, 여기 저가가 얼마냐면 삼만 천오백 원, 삼만 천오백오십 원? 삼만 천오백오십 원까지 얘가 기회를 줄까요? 예. 삼만 천오백오십 원까지는 기회를 안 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여기랑 여기랑 중간 정도, 예. 요 라인으로 이렇게 하나 그어 놓을까요? 한 요 정도? 이렇게 라인을 하나 그어 놓을게요. 예. 정확한 자리는 어떻게 보면, 예, 음, 삼만 천오백 원까지 얘가 기회를 준다라 그러면 완전 thank you인데, 오늘 종가가 삼만 사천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야 된다는 얘기인데 기회를 안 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우리가, 음, 한 요 정도 라인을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예. 요 라인 정도에서 한번 기회를 주면 한번, 음, 한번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여기까지도 기회를 줄지 아니면은 얘가 그냥 내일부터 그냥 상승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어요. 오늘 어떻게 보면은 기회를 준 거긴 한데, 기회를 준 거긴 한데 어떻게 보면 종가상으로도 기대, 기회를 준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일단 요거를 저장을 해 놓고요. 일단 일봉으로 보게 되면, 아, 요런 봉이 나왔다가 요런 봉이 나왔는데 조금만 더 기회를 주면 좋을 텐데, 그쵸? 어떻게 보면 여기에 고점 라인까지는 딱 기회를 주긴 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얼마였냐면 삼만 삼천사백 원, 삼만 삼천오백 원, 이것도 깨지 않았네요. 그래서 아, 그래서 참 들어가기가 기회를 줄지 안 줄지가 참 애매한 상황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그냥 간다라 그러면 어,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만 그냥 가는 거고, 일단 다음 목표는 일단 사만 원입니다. 예, 사만 원. 예, 사만 원에서 일단 나머지 물량도 매도를 일단 쳤다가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주면 제모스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할 예정이니까, 얘가 이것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어, 음, 얘가 파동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일 파, 예, 얘가 이 파, 삼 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 파의 고점을 깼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일 파가 여기란 말이에요. 파동으로 굳이 한다라 그러면 일 파가 여기란 말이에요. 그럼 이 파가 어디냐? 이 파가 여기에요. 예, 여기. 여기인데, 여긴데, 삼, 얘가 삼 파의 삼 파라고 보면 일 파의 고점을 내려오면 안 되잖아요. 그쵸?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랑 비슷해요. 얘가 차트가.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한 요런 자리라고 보면 돼요. 포스코홀딩스가 요런 자리고, 얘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온 거고, 우리가 지금 일 파의 고점을 여기로 보고 있는데, 일 파의 고가가 얼마냐면 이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예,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인데 이만 구천팔백 원까지는 내려오지는 않을 거예요. 이만 구천팔백 원. 혹시나 뭐 내려올 수도 있겠죠. 내려올 수도 있지만 일 파, 이 파, 삼 파란 말이에요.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이빠이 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얘가 사만 원까지 그냥 갈 수도 있고, 지금 애매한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일이나 모레 좀 더 내일까지 보자고요. 내일 하루 더 보고, 내일 어차피 영상 찍는 날이니까 보고, 어, 그 다음날 한번 노려보는 걸로 한번 그렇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아셨죠? 예. 그냥 가면은 어쩔 수 없고, 내려주면 땡크고, 예, 그렇게 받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 분봉 여기 라인에 한번 떨어지는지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엔젤로보틱스도 오늘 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갭 떴다가, 예, 갭 떴다가, 갭 떴다가 여기에 부딪힌 것 같아요.
예, 요 라인에 이렇게 굳이, 굳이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 그을 수가 있는데 요 라인에 좀 부딪힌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런 캔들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양봉을 다 감싼 캔들이니까 좋은 게 아닌데, 어, 거래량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뭐 겁날 정도의 캔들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예. 홀딩입니다. 엔젤로보틱스. N, 에이엘티도 아, 괜찮아요. 뭐 오늘 뭐 오늘 body를 안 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오 분봉이거든요. 예, 쭉 빠졌다가 반등했다가 뭐, 뭐 괜찮습니다. 예, 뭐 일단 이십 선 안착 후에 이십 선 하루 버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예. 에코프로 머티가 삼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강한 모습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얘도 일단 일 차적인 저항대는 여기 이십 선 꺾이는 자리, 예, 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얘도 일단 오늘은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패스할게요. 일단 여기까지가 일 파라고 보고 이 파 에이비씨 나왔고, 예, 삼 파의 시작인데 이런 식은 약해요. 예, 좀 더 강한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근데 얘가 에코프로 다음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에코프로머티 이렇게 힘이 좀 약해요. 예, 그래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지고 있다. 예, 구름대 위로 일단 올라왔죠. 일단 올라왔습니다. 어, 통합 차트에서는 조금 더 올랐네요. 예, 일단 구름대 위로 일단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환선부터, 아니 기준선부터 회복을 해주는 게 급선무예요. 내일 넘어주면 좋겠죠. 예. 제노코도 오늘 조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얘도 아, 참. 요 바닥 라인에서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얘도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돼요. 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티도, 예, 제이티도 오늘 좀 장중에 좀 가다가, 예, 장중에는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얘도 결론은 요 이십 선, 예, 여기 꺾이는 자리죠. 예, 요 자리에서 부딪혔다. 예, 똑같아요. 차트는. 분봉을 좀 볼까요? 예.
막판에 올라갔다가 빠진 거죠. 예, 그쵸? 막판에, 막판에 오 분 남겨놓고, 예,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 굳이 이럴 이유가 있었나 싶습니다. 예. 하여튼 뭐 저항대를 일단 한번 건드린 건 좋은 거니까. 예. 분봉 볼까요? 오분봉으로 얘도, 얘도 한번 금요일 거거든요. 얘가. 예. 거래량 터진 게 이봉이죠. 이봉 이후로 음, 여기거든요. 예. 여기 라인은 뭐 안 깨진 것 같은데, 그쵸? 예, 여기 라인까지는 아직 안 내려왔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예. 내일도 오 분봉을 한번 볼게요. 와이씨캠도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얘는 밑꼬리를 달고 갭을 메꿨습니다. 갭을 메꾸는 거는 힘이 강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갭을 메꾼 건 힘이 강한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스도, 예, 오늘 갭이 떴다가, 예, 괜찮아요. 거래량이 엄청 줄었죠. 예. 괜찮습니다. 예. 센서뷰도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고요. 일단 오선 십 선에 안착을 했습니다. 홀딩이고요. 예. 심플랫폼도, 예, 오늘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려다가 일단 이십 선에 한번 부딪혔는데 괜찮습니다. 일단 건드리는 건 좋은 거예요. 뭐든지 저항대를 건드리는 건 좋은 거다. 대신 내일 안착해주면 좋겠죠. 예, 일단 이스트소프트도 오늘 장중에 좀 올라가나 싶더니 갭 떠가지고 쭉 빠졌습니다. 예, 시초가를 육 퍼센트 뛰었다가, 예, 쭉 빠졌습니다. 코스닥처럼 갭 떠가지고 무식하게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예, 힘이 약하다 보니까 빠졌는데, 요 갭을 메꾸냐 안 메꾸냐도 중요해요. 예. 근데 괜찮아요. 요런 봉은, 어, 상승형 음봉은 나쁜 게 아니에요. 나쁜 게 아니니까 내일 갭 뜨면 좋겠죠. 내일 갭이 떠야 됩니다. 예. 콜마 비엔에이치도 오늘, 어, 조금 상승이 나오려다가 이십 선 안착이 실패했는데 얘도 내일 한번 보자고요. 한농화성도, 예, 얘도 상승형 음봉이 나왔다. 이런 경우는 얘도 이십 선을 계속 건드리고 있죠. 음. 내일 갭 나오는 게 좋습니다. 한농화성도 내일 갭이 나오는 게 좋다. 물론 요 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한번 부딪, 부딪힐 거긴 한데, 요런 라인을 그냥 갭 떠서 그냥 넘으면 최고인데 일단 보자고요. 예. 다날도 오늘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아직 바닥권 탈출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NAVER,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오늘 영상은 이렇게 보고요. 예, 내일도 볼 거니까 예, 일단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